안녕하세요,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랑그릿사 모바일 대규모 업데이트 소식이 있어서요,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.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 주 언급한 그대로 업데이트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상당히 기분이 좋은데, 우선 드디어 이제 전설 덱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란디우스와 레이첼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. 란디우스는 전설 초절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얻어야 되고, 레이첼 같은 경우에는 마딜도 되면서 힐도 해줄 수 있는 정말로 괜찮은, 그러니까 PVP에서는 넘사벽 힐러 또는 이제 마딜로 사용이 되고, PVE에서도 되게 좋은, 물론 란디우스도 그렇기 때문에 둘 다 어떻게 보면 꼭 뽑아야 되는, 특히나 덱을 이제 좀 바꾸려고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얻어야 되기 때문에 이 두 명 뽑기를 통해서 얻으시면 될 것 같은데, 참고로 이거는 픽업을 뚫고 다른 영웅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감안해서 뽑기를 진행하셔야 될 것 같고요. 다음으로 이제 이 할로윈이 되게 중요했었어요. 일정상으로는 맞지 않아서 과연 할까 싶었는데, 오, 이거 합니다. 다행히도. 그래서 출석을 통해서 그 늑대소년의 유혹, 제가 이제 영상으로 보여드렸었죠. 그 소피아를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요. 출석하셔서 챙기시면 될 것 같고, 드디어 다시 돌아왔습니다. 보젤. 이거 기다리셨던 분들이 진짜 많았을 것 같아요. 워낙에 컨텐츠 자체가 보젤이 없으면 진행하기 되게 어려운 맵들이 되게 좀 많아가지고, 그래서 보젤이 진짜 꼭 필수 영웅이었는데 드디어 이렇게 등장을 하게 되면서 보젤 없으셨던 분들, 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성급을 육성을 올릴 예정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꼭 이걸 빨리 하기를 기다렸는데 드디어 이렇게 이제 보젤이 등장을 한 만큼 포인트 모아서 이제 얻으시면 될 것 같고, 그 조각 같은 경우는 최대 60개까지 얻으실 수 있고, 그리고 챌린지 전장도 추가가 되어서 그 챌린지 전장에서는 크리스탈 그리고 컨트롤러 골드가 나오는데, 컨트롤러 얻어서 새롭게 추가된 알테뮬러와 소니아의 이제 전용 장비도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알테뮬러를 키우기 때문에 알테뮬러 이 전장 장비를 좀 사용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 외에도 이제 메인 스토리 추가, 그리고 운명의 문 추가, 그리고 고백 추가, 그리고 패키지도 추가가 되는데, 다른 패키지는 원래 봐왔던 건데 오, 새로운 게 생겼습니다. 영웅소환 선물팩이라고 해서 골든티켓 10장, 그리고 랜덤으로 필수 영웅들이죠. 네온, 엘린, 리아나, 그리고 티아리스, 루나, 레이딘, 보젤, 라나. 이 중에 저는 라나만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꼭 얻어야 될 것 같기는 한데, 다 어떻게 보면 필수 영웅들이라고 다 먹고 싶기는 하네요. 아무튼 간에 이 중에서 한 명이 나온다고 하니까요. 금액 조금 보시고 하면 5만원쯤에 나오지 않을까요? 금액 보시고 지르실 분들은 질러서 이제 얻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스킨까지도 추가가 되네요. 그 란디우스의 스킨하고 레이첼 스킨도 있으니까요. 두 명 뽑으셨다면 스킨까지도 같이 구매를 하시면 좋겠죠. 그래서 이런 이제 업데이트, 대규모 업데이트가 내일 진행이 되는 만큼 참고하셔서 랑그릿사 모바일 즐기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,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.